안녕. 한죠니에요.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제주도 사건 4편이 나온 거를 리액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막 그렇게 슬프다고 하는데 저 뭡니까? 저는 절대 눈물을 흘리지가 않아요. 저는 절대로 막 우는 사람이 아니라 극쌉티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울음 참기, 오! 울음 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거 먼저 보신 사위분들이 그렇게 슬프다고 막 울었다는 거예요. 저는 절대 울지 않습니다, 진짜로.
너희들이 내 멤버가 되어줘서 고마워 진짜.
와.
내 베프가 되어줘서 고마워 진짜.
진짜 형들 내, 배, 내 진짜 베프가 돼서 고마워요.
투어스, 내 최애가 되어줘서 고마워.
너희들도 함께 해줘서 난 진짜 고마워. 너무 수고 많았어. 뽀뽀 한 번씩 해줄게 형이. Oh my god.
나도 여기서 씻으려고 했는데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예.
<laughs> 영재가 이겼어.
혹시 다른 방 쓸 수 있어요?
귀여워!
민아 씻고 올라가줬으면 좋겠어.
앉아 있는 거야 형.
올라가지 말라고 했지.
근데 저도 안 씻고 침대 올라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
올라가는 거 아닌 것도 포함되는 거야 정말. 정말 그거 하나만 생각해.
경민이는 가능.
하나만 생각해.
귀여워. 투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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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어스.
shinyu dohoon youngjae hanjin jihoon kyungmin 투어스 머리 어깨 무릎 발 head shoulder knees and toes.
Let's go.
나도 껴줘. 나도 껴서 먹자.
이거 혀 좀 내밀지 마.
물을 뿌려줘 내가 씻을 수 있게 물 정도면 적당히 내가 씻을 수 있게 물을 뿌려줘 물을 뿌려줘 씻을 수 있게
물에 뿌려줘. 내가 씻을 수 있게. 와우. 물을 뿌려줘. 물을 뿌려줘. 물을 뿌려줘.
픽스 뿌려줘.
내가 사실 아까 미션을 받았는데 한번 읽어볼게.
오케이.
진짜 다 땀나가지고. 나가. 아쉬울 때 끝내야 딱 기분 좋은 추억으로 남아.
맞아 맞아.
진짜 재밌었어요.
인정, 인정.
진짜 재밌었어.
진짜 재밌었어.
뭐든지 아쉬울 때 끝내야 돼요.
상상만 했던 일인데.
근데 밤에 파도 보는 게 진짜 무서워요. 그거 홀, 홀릴 수도 있어.
홀려.
진짜 홀리데이야.
진짜?
이거 봐 이거 약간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. 벌써 홀렸어 벌써 홀렸어.
투어스한테 홀린다.
몽환 중이었어.
어!
훈련이 투어스도 뮤비 찍고 나자마자 바로 Overdrive 이제 타이틀 연습하고
그 선공개가 뮤비 6시에 공개되고 볼 때도 되게, 되게 좀 뭉클했어.
어.
되게 아 진짜 빡세게 준비했던 게 너무 스쳐 지나가지고.
음.
너희 내 꿈이야.
음.
꿈이야. 꿈이야. 꿈이야.
나만, 나만 슬퍼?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Hey 가사가 약간 이제 시간 함께하는 시간이 계속 쌓일수록 그 얘기가 더 공감이 되는 거 같아요. 서로의 빈칸을 열어둔
응, 인정.
우리끼리 우리한테 이렇게 칭찬해본 거 처음 아닌가 거의?
우리 그러면 약간 서로한테 칭찬해주는 거 해볼래?
좋다. 아, 왜냐면 어 좋다. 자존감 높여주기.
우리가 지훈이를 해주는 거지?
응.
스스로 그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이 어. 진짜 엄청 잘 정리할 수 있고 하고 나서 다른 사람한테 잘 표현해 줄.
그래? 진짜?
어, 왜냐면 내가 사실 생각이 많은 사람인데 근데 상- 항상 정리 안 됐었어.
응. 어, 한진아.
와. 그래서 이건
지훈이는 정말 춤이면 춤, 약간 노래면 노래, 인성이면 인성.
응, 근데 인정.
아, 인성 뭐 어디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너무 잘하고.
지훈이는 지훈.
에 비해 과분한 좋은 말을 들어서 너무 행복한 거 있죠?
뭐가 가보네.
아, 아 빨리빨리 넘어가고 있어. 영재 형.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한 곳으로 쏠릴 때가 있어. 근데 거기에 항상 중간점을 형이 잘 잡아줘. 그래서 나는 나조차도 형을 보면서 아 맞다 하고 반성하게 될 때가 되게 많았어. 그냥 형이 곁에 있으면 내가 안정이 많이 돼.
응,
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. 부담 갖지 않는 선에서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. 그래서 그냥 형 존재만으로도 이미 행복한 사람들이 많기에 그리고 너무 덕을 보는 사람이 많으니까
맞아. 맞아.
되게 올바른 생각으로 투어스를 잘 알려줘서 고맙다. 이 말 해주고 싶었어.
이 형이 이 형이 소리 내지 않으면 모두가 가 길을 잃을 때가 많거든. 다음은 한진 씨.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
어, 나 이거 못 봐.
막상 자기처럼 떨린다 약간. 진짜 약간 은근 무서워 이게 떨려 약간.
나 이거 진짜 못 보겠어, 한진이.
그냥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마워. 이게 이 모든 지금까지 투어스로 있었던 일들을 다 생각해보면 나도 힘든데 나도 너무 무너질 것 같은 적이 너무너무 많은데 다른 나라에 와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팀원으로서 너무 고마워.
아니야.
그냥
뭔가 항상 우리를 보면서 자꾸 웃어주고 항상 난 진짜 한국의 멤버밖에 없어 이런 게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도 오, 난 너무 고마운 것 같아.
맞아. 고맙지.
왜냐면 어쨌든 우리한테 기대해준다는 게.
멤버로서 너무 고맙지.
버티, 버텼다는 것보다 뭔가 다 멤버들 있- 있어서 난 할 수 있었던
고마워, 한진아.
지금 그거는 사실 우리가 바쁜 스케줄 속에서 예민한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
그럴 때마다 뭔가 형은 그런 것들을 멤버들한테 티내지 않는다.
어.
어 맞아. 이게 사실 되게 본인이 할 게 많으면 자기도 모르게 진짜 멤버라든지 아니면 주변 분들한테 진짜 툭툭 나갈 수 있는 말들이 있는데.
이런 것들이 되게 없는 것 같아서 나도 배울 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형을 되게 칭찬하고 싶어.
고마워.
그리고 항상 저도 항상 뭔가 멤버들이 기분 좋게 해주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멤버들 믿어주는 것도 너무 고맙고 그냥 계속 그래서 고마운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고마워.
양보면 양보, 착하고 그리고 또 항상 웃어주고 그런 모습 보면서 정말 한진이가 얼마나 타국에 와서 힘든지도 알고 있고
다음 자리.
난 도훈이 형이 개인적으로 뭔가 연습할 때나 무대할 때 뭔가 없었을 때 가장 내 심적으로 뭔가 좀 불안함 너무 아티스트적으로도 행복하고 이런 사람이 있어줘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. 음, 빈자리를 채워줘서 고맙다 하는 말.
말하자면 도훈이 형 좋은 점
다시 할게. 기다려봐.
어, 비 오지 말라고.
좋은 점은 많지만 일단 항상 도훈이 형 좋은 점은 많지만 패션도 너무 멋있고 얼굴 멋있고 어려운 거에 대한 엄청 엄청 무서운 사람이에요.
비야 꺼져. 비 죽고 싶어.
어.
근데 항상 형 있을 때 그런 걱정하는 느낌 안 들어요.
음.
오.
또 사실 뭐 매- 다른 멤버들 형이랑 룸메이트 할 때 나는 도훈이 이어폰 쓰면 좋겠다. 나는 도훈이 형, 나는 도훈이 소리 안 지르면 좋겠다.
이 때까지만 해도 딱 이- 울먹울먹했는데.
그래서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 <laughs> 너무 아팠고 너무
뭐.
너무 아팠고. 너무 아팠고.
아, 망했어.
얼마나 기대했으면 지나가는 거야?
어 모르겠어. 어 여기다.
네, 시안을 통으로 짰잖아. 제가 아는 사람들 모아서.
맞아.
그러면서 투어스에 대해서 조사를 더 많이 하고 도훈이 형이 나의 뮤즈였어.
진짜로?
그래서 형이라는 사람 자체가 우리 팀한테 얼마나 무대적으로 그리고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는 나 정말 투어스로 데뷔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
와.
그래서 뭔가
도훈이가 항상 막 옆에서 이렇게 치닥치닥 장난도 쳐주고 어 이게 왜 이러지?
훈이 보면서 되게 건강한 자극도 많이 받고 으쌰으쌰하는 좀 그런 분위기가 좀 되는 것 같아.
어, 투어스라는 팀이 난 되게 다 알겠지만 비슷한 듯 달라. 이게 24/7 with us 선창을 외치는 게 shinyu 형이어서 난 되게 든든했어.
음.
시상식에서나
예, 나한테 뭐 다른 멤버한테 다 그렇게 잘 해주고 잘 챙겨주고 너무 고마워.
신이 형 덕분에 뭔가 우리 투어스라는 그룹의 스타트를 너무 잘 끄는 것 같은 느낌 이 들어서 그게 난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.
음. 아, 그치. 너무 맞지. 맞아.
어쨌든 우리 첫 만남이 잘 된 것도 신이 형 덕분이 크다고 보거든.
인간적으로 봤을 때 진짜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행운인 것 같아. 소름 돋을 정도로 맞을 때도 있어서 하늘이 주신 되게 좋은 보- 운이고 복이고 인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복이지.
그러니까 평생 같이 함께 오늘 이제 다
좋다. 아,
마지막.
했으니까.
다 했습니다. 네.
너무 고마워.
경민아.
아 경민 나부터 스타트 할게.
오케이.
경민이를 처음 봤을 때가 진짜 경민이 엄청 어렸을 때야. 너무 어린데 아이돌 준비를 되게 빨리 하는 거 아닐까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이돌에 대해 얼마나 진심인지 너무도 잘하고 있고 형은 있어서 투어스가 절대 마이너스 된 일은 진짜 단
음. 고마워.
오, 오.
하나도 없어. 그건 맞아. 어.
맞아.
진짜.
그냥 무조건 플러스 아니면 진짜 최소 못하면 0.
어? 플러스 100, 플러스 100, 플러스 만.
표현이 그 맏형이잖아. 그래서 뭔가 그런 때문에 내 옆에 있을 때 안정감 들어.
나를 통해서 그 스트레스를 좀 덜 할 수 있다면 난 되게 좋은 것 같아.
아, 영민 너무 따뜻해.
어.
경민이가 옛날에 나한테 했던 말씀이 어 모르겠어요. 저 뭐 주변 사람들이 들어와서 엄청 반짝였다 했는데 지금은 잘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. 난 너가 밝아지면 더 밝아지지 그 밝아짐이 흐릿해지거나 희미해진다고 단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어.
왜? 왜? 금이 안 나죠, 금이 안 나죠. <laughs> 아, 규민도 울었어.
어?
경민아, 일로 와. 광고 뭐야? 경민 일로 와.
그냥 경민이랑 추는 춤이 너무 행복해. 그래서 뭔가 되게 너무 고마웠어. 그냥 힘들 때 경민이랑 그래서 같이 춘 춤을 너무 많이 찾아봐. 너무 빛이 나는 존재여서 그냥 복 받았다고 얘기해주고 싶었어. 선공개 챌린지가 미니혼으로 나갔는데 그냥
음,
맞아 맞아 맞아.
너무 행복한
맞아, 맞아.
그래 너네 둘을 처음으로 딱 공개한 이유도 다 있을 거고.
맞아, 맞아. 맞아.
내년 이제 모닥불 끝났습니다.
와.
봤는데
근데, 왜?
나 파란색.
응 이거 가져갈게. 여기다 적으면 되는 거지.
근데 너,
와 제주도 편지지야. 어 나 근데 진짜 울, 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때.
그럼 울자. 그죠?
한진이한테, 한진 오빠.
아무도 떼지 못하게.
다 했다.
지훈이 다 했어?
뭔가 이걸 힘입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해봅시다.
좋아.
파이팅 투어스.
이, 이 힘, 이 힘들 때 종종 생각하자.
이거 잡초 한 개 넣을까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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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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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왜 왜 왜? 아, 이런 이런 게 이런 게
바로 바로 돼서 거기서 막 얘 얘 막 몬스터 돼서 나와 이렇게.
이런 게 재밌네.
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야. 자자 이제.
수고했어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저도 사실 한진 오빠한테 말하고 싶은 게 진짜 많았단 말이에요. 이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지만 제가 항상 틈 날 때 한진 오빠한테 편지를 진짜 많이 써요.
너무 한진이가 잘 뱉어줘서 너무 고맙고. 어.